밑에 목록을 이제 가나다 목록을 만드는 내용이고, 제일 먼저 그리셔야 될 내용이 어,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을 먼저 그려놓고, 자, 거기 보면 그 왼쪽에 보면은 직사각형에 대해서 이제 크기가 나와 있죠. 그래서 어, 크기하고 면색 나와 있죠. 요건 일단 그래서 직사각형 개체를 그려놓고 직사각형 개체를 따닥하고, 사이즈는 얼마? 크기는 그 십오에 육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너비는 십오가 되겠고요. 높이는 육이 되겠죠. 육으로 하고, 그 다음에 색깔은 채우기 색깔은 임의의 색깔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어, 다른 색, 임의의 색깔로 채워주고, 전 요 진한 파랑을 한번 해줘 볼게요. 진한 파랑하고, 그 다음에 어, 위에 타원. 타원은 이제 그 타원을 그려서 비슷한 사이즈로 맞춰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타원 개체에 대해서 따닥 더블 클릭을 하는 거죠. 타원 개체에 대해서 더블 클릭하고, 그 다음에 어, 면 색깔은 흰색으로 되어 있죠. 흰색 어, 이미 되어 있으니까 따로 건드실 거 없고, 사이즈는 기본 탭에 들어가서 사이즈 얼마요? 십오에 십오, 너비 십오에 높이 십오로 놓고, 설정 눌러주면 이렇게 그 타원의 사이즈가 설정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사각형이랑 맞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글자를 쓰셔야 되겠죠. 이 타원 개체 안에 글자가 들어가 줘야 돼요. 이거는 어, 글상자가 아닌 일반 도형으로 넣으셨어도 나중에 이 도형에 대해서 글자를 넣을 수 있다 없다? 있죠. 넣는 방법은, 방법은 어, 해당 도형에 대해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서 뭐가 나올까요? 어, 이거죠. 도형 안에 글자 넣기 들어가서 이거 선택하면 어, 이 도형 안에 글자를 넣을 수 있도록 커서가 들어가게 되겠죠. 여기다 가라고 써요. 가라고 쓰고, 그 다음에 이 도형의 글꼴은 궁서 이십 포인트, 어, 궁, 어, 궁서 이십 포인트로 놓고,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수평 수직 가운데 맞춤이 되겠죠. 보니까 어, 수, 어, 수직 가운데 맞춤은 이미 되어 있고, 어, 우리는 수평 가운데 맞춤, 즉 가운데 정렬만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갖다 뭘 하는 거죠? 복사하는 거죠. 원래는 여기 옆에 그 파선으로 된 그 개체 있죠. 파선으로, 파선의 투명 개체를 이렇게 집어넣고 세 개를 다 한꺼번에 복사하시면 되는데, 어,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잘못하면 뒤에 배경 도형까지 모두 복제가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이 자꾸 발생하신다면은 이 두 개를 만들어 놓고 두 개를 먼저 복사하는 거죠. 두 개를. 그러니까 두 개를 복사하는 방법은 먼저 사각형 밑에 직사각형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Shift 키를 이용해서 타원까지 클릭하면 이 직사각형과 타원이 동시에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뭘 눌러요? 컨트롤 Shift. 컨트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요 타원 개체 등을 잡고 밑으로 드래그 해주면 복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복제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복제된 개체에 대해서 글자 서식까지 다 복사가 됐으니까 우리는 글자만 바꿔주면 되겠죠. 글자만 각각 가나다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어, 요 도형계 밑에 직사각형의 색깔 바꿔주고, 색깔 요거는 채우기에서 이제 그 이제 그 서로 다른 의미의 색깔로 바꿔주면 되겠는데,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어, 사각형 세 개가 모두 색깔이 다르면 돼요. 개체 속성에, 속성에 들어가서 이렇게 색깔을 다 변경을 해주세요. 이렇게. 글상자죠. 글상자를 갖다가 입력에 어, 개체 도형 꾸러미에서 어, 가로 글상자를 갖다가 선택하고 여기다 가 옆에다가 쭉 그려주면 되겠는데, 이거는 어, 좀 충분한 사이즈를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글자가 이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요 글상자에 대한 글상자에 대한 사이즈가 따로 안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눈대중으로 어, 맞춰주면 되겠죠. 이렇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 요 개체에 대해서 따닥해서 이제 그 다음에 뭐죠? 일단 그 채우기는 색 채우기 없으면 하시면 되겠죠. 투명으로 놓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개체 속성에 채우기에 색 채우기 없으면 해주고, 그 다음에 선에 들어가서 선 탭에서 종류를 갖다가 파선으로 해주면 되는 거죠. 파선으로.
거기는 어, 선 종류는 점선 또는 파선을 해달라고 되어 있으니까 선은 종류 파선으로 놓고 설정 눌러주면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글상자에다 글씨 쓰기 위해서는 일단 바깥쪽에 한번 클릭하셨다가 안, 어, 글상자 안쪽을 다시 한번 클릭해주면 커서가 생겨요. 커서가 생긴 상태에서 그 내용을 써주면 되겠죠. 지능 로봇, 어, 로봇 경진대회 개최 목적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 글꼴은 요 들어간 내용, 그러니까 들어간 그 글자에 대해서 글꼴은 거기 나와 있죠. 굴림 십팔 포인트에서 어, 글꼴 굴림 십팔 포인트로 놓고 굴림 십팔 포인트로 놓, 놔주시고, 마찬가지로 얘 역시 얘 또한 이제 그, 어, 수평 수직 가운데 정렬 해주면 되는 거죠. 수직 정렬은 이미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우리는 수평 정렬, 즉 가운데 정렬만 해주면 되는 거죠. 됐죠? 이렇게 하면 요걸 갖다가 또 복제하시면 되겠죠. 요 내용을. 그래서 요 글맥, 아, 글상자 개체를 갖다가 클릭하고, 그죠? 그 다음에 뭐죠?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르고 드래그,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겠죠. 밑으로 드래그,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른 상태로, 상태에서 이제 드래그를 밑으로 해주면, 어, 개체가 복제가 되는 거죠. 자, 복사된 개체에 대해서 글자 내용 마저 바꿔주고, 어, 지능 로봇 경진대회 개요라고 놓고 주요 일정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